네, 예배 시작하기에 앞서서 대림초 점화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강예나, 강예나 학생이 나와서 네 번째 촛불을 네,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전도사님이십니다. 조용히 전도사님께서 지금 이곳에 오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실 때 큰 은혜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대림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이천 년 전 베들레헴에 오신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다시 이 땅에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참회와 소망의 시간을 가집니다. 다시 오실 주님은 언제 또 어떤 모습으로 오실까요? 성경에는 그날과 시기를 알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선지자 미가의 예언을 통해 우울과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 시대의 주님 오심을 고대하며 함께 위로와 소망을 갖기를 원합니다. 미가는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왕이 다스리던 때에 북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를 향해 예언했으며 이사야, 호세아와 동시대 선지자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과 유다는 외적으로 최강국 아시리아와 바벨론의 침략 위험에 늘 직면해 있고 내적으로는 지도자와 백성들의 부패가 극에 달했던 시기였습니다. 미가는 유다와 예루살렘에 성행했던 이방 제사의식과 사회의 부정을 책망한 동시에 이스라엘과 유다의 멸망을 선포했으며 메시아로 말미암은 구원과 축복을 예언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앞서 미가는 삼 장에서 당시의 시대 상황을 자세히 기록했습니다. 재판관들은 뇌물을 받고 재판을 하며 제사장들은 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선지자들은 이득을 취하기 위해 점을 쳤습니다. 통치자들은 백성들을 현혹하고 귀족들은 가난한 자들을 이용해 부를 획득하고 백성들은 우상에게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 시대와 닮아도 너무나 닮은 상황입니다. 오늘 나눌 본문은 선지자가 애끓는 심정으로 우리를 향해 외치는 예언의 말씀으로 듣기를 소망합니다. 미가의 예언은 첫 번째, 그리스도는 작은 곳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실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그분은 섬김의 왕이십니다. 이 절입니다. 그러나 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의 여러 족속 가운데서 작은 족속이지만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다. 그의 기원은 아득한 옛날 태초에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이 말씀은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을 예언한 것으로 신약성경 마태복음에도 인용되었던 유명한 구절입니다. 이 장 육 절에 나옵니다. 미가는 예수님이 태어나기 수백 년 전에 그분의 출생지를 정확하게 예언했습니다. 베들레헴은 이방 여인 룻이 밭에 남겨둔 보리 이삭을 줍고 보아스와 결혼해 살던 곳이며 다윗이 나고 자라 처음으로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곳입니다. 곧 이새의 뿌리인 다윗 왕과 예수님, 곧 두 왕의 탄생지로 연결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브라다는 베들레헴의 옛 이름으로 두 지명 모두 풍요로움을 나타냅니다. 베들레헴은 빵집, 어, 우리로 치면 떡집이겠죠. 예, 빵집도 참 많잖아요. 맛있는 빵집들. 그리고 에브라다는 풍성한 열매라는 뜻을 가집니다. 아마도 풍성한 수확을 거둔 까닭에 음, 빵집과 떡집들이 많았나 봅니다. 이것은 장차 오실 그리스도께서 믿는 자에게 친히 생명의 양식이 되실 뿐 아니라 믿는 자의 마음밭을 살찌울 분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에브라다는 사실 슬픔의 의미를 간직한 지명입니다. 라헬이 야곱의 막내 아들인 베냐민을 낳으면서 죽은 곳으로 라헬의 무덤이 있는 곳입니다. 라헬이 죽을 당시 베냐민을 위하여 통곡한 곳으로 전해집니다. 이후 에브라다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슬픔을 상징하는 말이 되었고, 예레미야는 라헬의 통곡 소리를 당시 선민이 당할 비극을 비유하는 말로 인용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에브라다에서 인류의 구원자 메시아가 나시게 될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곧 죽음을 상징하던 통곡의 땅 에브라다가 이제 새 생명, 영원한 생명을 주실 메시아께서 오실 축복의 땅이 된 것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는 주민 수가 적고 매우 조그만 마을로서 명예를 누릴 것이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께서 그곳에서 나심으로 어떤 다른 마을보다 명예롭게 되었습니다. 미가가 베들레헴과 옛 지명인 에브라다를 함께 표기하여 베들레헴의 슬픈 역사가 메시아가 그곳에 나심으로 말미암아 기쁨의 역사로 바뀔 것을 알려줍니다. 그리스도는 그 기원이 아득한 옛날 태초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하나님이셨음에도 가장 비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요 인류의 구주이심에도 지극히 보잘것없는 동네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것도 번듯한 집이 아니라 여관의 짐승 우리에서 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의 왕들과 달리 이렇게 겸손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베들레헴은 예루살렘에서도 권력의 중심으로부터도 떨어져 있는 변방 가장자리, 유다지파의 작은 곳입니다. 이 작은 마을 베들레헴은 별 볼일 없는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어떤 가능성이나 희망보다는 두려움이나 경계심을 가진 사람들이 근근히 살아가는 곳입니다. 이름 있거나 영향력 있는 장소에서 소외되어 잊혀진 그런 곳입니다. 그런 소외된 지역에서 놀라운 선물이 탄생하십니다. 그 선물은 바로 메시아, 우리의 구주이시며 새로운 가능성의 시작이며 새로운 미래가 펼쳐지는 순간입니다. 베들레헴은 이제 더 이상 소외된 지역이 아닙니다. 그 취약한 동네는 더 이상 잊혀진 곳이 아닙니다. 미래의 가능성이 없는 지역이 아닙니다. 이제 작은 베들레헴 마을은 하나님의 새로움이 시작되는 그루터기입니다.
그림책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두장이 마틴, 레오 톨스토이, 톨스토이 원작입니다. 마틴은 낮에는 일하고 밤이면 성경을 읽는 구두장이입니다. 어느 날 성경을 읽다가 내가 내일 찾아갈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다음 날 여느 때와 다름없이 가게를 연 마틴은 가게 창밖을 보던 중 늙은 청소부에게 안으로 모셔서 따뜻한 차를 대접하고 헐벗은 아기를 안고 있는 추위에 떨고 있는 여인에게 들어오라고 해서 역시 따뜻한 수프와 외투를 줍니다. 또 사과를 훔치고 혼나고 있던 소년과 가게 할머니의 싸움을 말리고 그들이 화해하도록 한 뒤 다시 구두를 만드는 일에 집중합니다. 이렇게 하루가 갔습니다. 밤이 되고 성경을 읽으며 다시 하루를 돌아보니 예수님이 오신 적이 없는 거예요. 꿈에 들은 말이었나 하고 생각하던 그때 낮에 구두 가게에 들렀던 사람들이 차례로 나타나 마틴, 바로 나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오늘 정말로 마틴에게 오셨고 마틴은 예수님을 맞이한 것입니다. 메시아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한, 탄생하신다는 사실은 그가 비천한 자를 높이고 섬김의 왕으로 오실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메시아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사람의 생각과는 달리 낮고 천한 모습으로 오실 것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의 작은 고을 베들레헴에서 그리스도를 탄생시키셨듯이 오실 그리스도께서도 우리도 하나님 앞에 작아지고 겸손해질 때 우리를 사용하셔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또한 지금 바로 우리 곁에 있는 연약한 자를 살피고 이웃이 되고 동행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듯 주님이 오시는 때와 장소가 멀리 따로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바로 곁에 있는 내 형제의 근심에서 자매의 눈물 속에 있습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는 고난 가운데 남은 백성들을 회복시키러 오실 위로의 왕이십니다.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해산하는 여인이 아이를 낳을 때까지 당신의 백성을 원수들에게 그대로 맡겨두실 것이다. 그 뒤에 그의 동포, 사로잡혀가 있던 남은 백성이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남은 백성, 곧 남은 자, 자신의 죄를 회개한 자들을 임신한 여인이 해산의 진통을 겪는 자, 다음 아이를 낳듯 고통을 당하게 한 후에 회복시킬 것을 말합니다. 그 백성이 메시아가 오시기까지 고통을 받는다는 것은 메시아가 와서 그들을 죄와 사망의 얽매임에서 해방시켜 주실 때까지 고통을 받는 것을 가리킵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유다 백성이 그곳에서 칠십 년 동안 노예와 같이 학대를 받으면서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철저히 회개했을 때 다시 축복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을 가리킵니다. 또한 이 말은 우상 숭배와 같은 그들의 죄로 인하여서 단절되었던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를 다시 회복해 주실 것을 가리킵니다. 남은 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악인을 벌하실 때 심판하지 않고 살아남은 소수의 사람을 가리킵니다. 이런 사람들은 역경과 고난 가운데서 악의 편에 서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신실한 언약을 믿고 역경을 견디며 믿음의 승리를 이룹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소수의 의로운 자들을 남겨두시는 이유는 일차적으로 고통받는 자들을 구원하시려는 목적과 아울러 남겨진 그 의로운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계속해서 이루어 가시려는 궁극적인 뜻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대홍수 가운데 살아남은 노아의 가족, 파라오의 영아 살해 위협에서 살아남은 모세, 아합 궁내 대신 오바댜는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 선지자 백 명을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제공하여 살려주었습니다. 역시 이세벨에게 살해 위협을 받고 호렙산에 숨어 살며 곤고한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남겨두셨다고 하셨습니다. 멸망한 남유다 땅에 남겨두신 자들, 사도 바울도 환난과 역경 중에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구원을 기다리는, 기다리며 소망하는 자를 가리켜 남은 자로 정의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사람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서만 가능합니다. 영화를 한 편 소개해 드릴게요.
천구백구십삼 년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쉰들러 리스트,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영화입니다. 몇 번을 보고 또 본 영화죠. 천구백삼십구 년 독일에 점령당한 폴란드의 한 도시, 독일인 사업가이자 냉정한 기회주의자인 오스카 쉰들러는 유태인이 경영하는 그릇 공장을 인수해서 인건비 없이 수백 명의 유대인을 고용해 사업 이익만을 추구하던 중 우연히 유대인 회계사인 스텐과 가까워지고 나치에 의해 참혹하게 학살되는 유태인들의 실상을 마주합니다. 서서히 그의 양심이 흔들리기 시작하고 마침내 강제 노동 수용소로부터 유대인을 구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렇게 자신이 구할 유대인 명단을 작성하고 위험을 무릅쓰고 차근차근 계획에 옮기는데 이 명단이 바로 쉰들러 리스트입니다. 살생부가 아닌 구생부, 바로 생명부인 것이죠. 종전 후 그가 적은 리스트로 구출된 천백 명이 넘는 많은 사람과 그 후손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오스카 쉰들러의 무덤에 작은 돌멩이를 바치는 그 엔딩씬이 주는 감동에 영화가 끝나도 한동안 그 자리에서 일어서지 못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을 구해내지 못해 후회스럽다고 오열하는 그의 선한 눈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공동의 선을 이루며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의 역할과 소명을 남은 자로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남은 자는 아담 이후 마지막 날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작정과 계획 가운데 구원할 자로 선택한 모든 자를 포함합니다. 이 남은 자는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갈 모든 자를 가리킵니다. 세상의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의 통치에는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모든 이방인과 인류에 미칠 구원의 기쁜 소식이 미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한 번 택하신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역경과 고난을 당해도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고난의 때에 남은 자가 되어 고통받는 자들을 기꺼이 돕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 역할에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그리스도는 능력과 위엄으로 땅끝까지 다스리실 평화의 왕이십니다. 사 절에서 오 절 상반절입니다. 그가 주님께서 주신 능력을 가지고 그의 하나님이신 주님의 이름을 지닌 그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그의 떼를 먹일 것이다. 그러면 그의 위대함이 땅끝까지 이를 것이므로 그들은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는 그들에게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이다. 그리스도께서는 곧 하나님이시며 능력과 위엄으로 다스리시는데 그리스도께서 양떼를 서서 돌보시는 그 모습에서 항상 깨어서 자기 양떼를 돌보고 사나운 짐승을 막는 신실한 목자의 자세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자기 양떼를 지키기 위해 사랑과 온유함으로 돌보는 섬김의 모습에서 우리는 늘 감격과 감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메시아의 통치는 유다 한 나라에만 국한되지 않고 전 세계의 모든 민족에게까지 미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지역적 경계와 민족적 장벽을 넘어 복음이 전파됨으로 이루어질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는 혈통적 이스라엘과 제한된 가나안 땅에 묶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온 세상, 온 우주 만물까지도 다 포괄하는 우주적 구원을 이루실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메시아가 세울 번영과 평화의 나라는 땅끝까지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백성들에게 평화를 주시고 하나님과 죄인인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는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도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우리는 더 이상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없고 갈등과 죄책감이 없이 하나님과 화평을 누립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는 전쟁이 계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확신을 주십니다. 그분이 다시 오실 때 모든 전쟁과 무기는 파괴될 것입니다. 미가 사 장 삼 절 오 절. 그가 많은 민족 사이의 일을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나라 사람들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아침에 눈만 뜨면 도처에서 들려오는 갈등과 분쟁과 다툼의 소식이 물밀듯 밀려오는 이 시대에 생각만으로도 여러분 가슴이 뛰지 않습니까? 제가 잘 못 부르지만 노래를 하나 불러드리겠습니다. Kumbaya, my Lord, Kumbaya. Kumbaya, my Lord, Kumbaya. Kumbaya, my Lord, Kumbaya. Oh Lord, Kumbaya. 여기 오소서 내 주여. 같이 할게요. 여기 오소서 내 주여. 아멘. 여기 오소서 내 주여. 오 주여 오소서. 우는 자 위에 오소서. 우는 자 위에 오소서. 우는 자 위에 오소서. 우는 자 위에 오소서. 오 주여 오소서. 갇힌 자 위에 오소서. 갇힌 자 위에 오소서. 갇힌 자 위에 오소서. 갇힌 자 위에 오소서. 오 주여 쿰바야라는 노래입니다. 초기 선교사들이 서아프리카로 건너가 원주민들을 선교할 때 그들이 가르쳐준 Come by here, 오소서 이런 뜻이죠. 라는 노래가 영어에 익숙하지 못한 흑인들에게는 쿰바야로 들렸고 그 발음대로 그들 사이에 불리어졌습니다. 후에 아프리카 원주민들이 아메리카로 끌려가 노예 생활을 하면서 비참한 자신들의 운명에 귀 기울여 달라는 간절한 소망을 담아 다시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뒤 자유의 몸이 되어 고향으로 돌아간 흑인들을 따라 아프리카에 널리 퍼졌다가 훗날 아프리카에 파송된 또 다른 선교사들을 통해서 다시 미국으로 들어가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지게 된 노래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본받아야 할 메시아의 모습은 바로 평화의 모습입니다. 미움과 다툼이 있는 곳에 어디든 달려가서 그들을 사랑과 화해로 하나 되게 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바로 오늘 우리가 본받아야 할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 또한 여전히 평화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국가 간, 갈등 당사자 간, 화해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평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그리스도께서 주신 평화를 잊고 삽니다. 그 평화는 먼저 형제와 자매인 우리 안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 모두 평화의 왕을 섬기는 한 백성, 한 형제로서 서로 사랑하고 감싸고 세워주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왕 되신 나라에서는 더 이상 질병이나 전쟁이나 미움이나 고통이 없는 온전한 평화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우리 모두 이기심과 고집과 미움을 버리고 사랑과 용서로 우리가 가는 곳마다 화해와 평화를 이루는 사람이 되기를 한마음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리스도는 작은 곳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탄생하신 섬김의 왕이십니다. 또한 그리스도는 고난 가운데 남은 백성을 회복시키러 오실 위로의 왕이십니다. 그리스도는 능력과 위엄으로 땅끝까지 다스리실 평화의 왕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처한 상황도 그 옛날 미가의 모습, 미가 시대의 모습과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코로나의 기세는 우리를 삼키고 도무지 수그러질 기미를 보이지 않습니다. 악한 자들이 약한 자들을 괴롭혀 피해를 당하고 억울함을 호소해도 편들어주는, 편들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불의한 자들이 부끄러움을 모르고 고개를 들고 다닙니다. 사람과 나라 사이 다툼과 전쟁은 끝이 없습니다. 사방에서 폭력과 고통과 상처로 우겨쌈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 그러하기에 탄식과 절망의 끝에서 참회하고 애통하며 우리는 주님을 기다립니다. 작은 곳, 낮은 곳으로 오실 섬김의 왕 주님을 기다립니다. 고통과 상처에도 인내하며 견뎌내는 남은 자를 안아주실 위로의 왕 주님을 기다립니다. 하늘의 능력으로 땅끝까지 다스리실 평화의 왕 주님을 기다립니다. 지금 이곳에 오소서 주님, 그리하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신학자 월터 브루그만의 기도로 대신합니다. 당신을 기다리며 힘을 모아 하루를 시작합니다. 기다리고 지켜보며 소망합니다. 무엇을 기다리는지, 왜 기다리는지 모를지라도 기다립니다. 당신께서 아직 끝내지 않은 일이 있으리라 감히 상상하며 초조한 마음으로 기다립니다. 인내하며 안절부절 못하며 불안해하며 확신하며 두려워 떨며 용기를 내 꿋꿋하게 기다립니다. 당신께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심을, 당신의 명령에는 분명한 뜻이 있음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는 당신께서 우리와 함께 슬퍼할 날을 기다립니다. 당신의 통치는 흠없고 순전할지라도 우리는 당신께서 우리로 인하여 우리와 함께 우리 너머에서 슬퍼하시고 아파하시며 감싸 안아 주시기를 기다립니다. 우리와 함께 폭력을 질타하소서. 우리와 함께 고통에 슬퍼하소서. 우리와 함께 가난과 상처에 통곡하소서. 주님, 우리에게 자비와 권능으로 오시어 이 낯선 세상을 우리가 거할 집으로 바꾸소서. 머리 둘 곳 없으셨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